긴장했나?
네.
바닥이 뚫려 있어요.
저 고소공포증 있어요.
준성아, 타러 가자.
케이블카 타러 가.
긴장되나?
아니, 안 긴장되는데 또 타야 돼서.
긴장했나?
네.
바닥이 뚫려 있어요.
저 고소공포증 있어요.
4명 들어가자.
오늘 무섭긴 한데.
<laughs> 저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.
저 너무 무서워요.
해찬이 뒤통수만 보입니다.
롤러코스터 내려가요.
내려갑니다.
추락하고 있어요. 뭘 모르는 거지? 이제 돌아가.
자, 다 왔습니다. 첫 번째 코스 1차 1단계 내리겠습니다. 쌍남자. 그네였네?
밀어줘, 아빠. 너가 이거
왜 이래 빨라졌어?
나 혼자 탄다. 나 저거 탄다, 난 타. 나 저거 탄다.
얘들아, 저거 탈 거야?
탄다. 당연히 타야죠.
대관람차 타러 갈까?
네.
갑시다.
갑시다.
갑시다. 출발. 가자.
오, 아야, 여기에 손잡이가 있구나.
앞으로 와보세요.
무서운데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
<laughs> 디리리. 밖에 바다가 보이네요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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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뒤에 바다 배경으로 사진 찍겠습니다.
아, 저 누가 거예요.
하나, 둘, 셋. 주성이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.
저 이제 꼭대기입니다.
꼭대기가 어딨나요?
저기로 보면은 이제 주성이는 어려 있네요.
주성이는 얼어 있는데요. <laughs> 다리도 떨고 있습니다. <laughs> 꼭대기입니다.
꼭대기입니다.
꼭대기입니다. 주성아, 꼭대기입니다.
준성이는 얼어 있어요.
꼭대기입니다.
바닥은 안 뚫려 있어서 다행이네요. 완전히 이제 우리가
이준성 선수 왜 아무 말이 없나요?
저기가 이제 꼭대기고 우리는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
무서워요.
자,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안녕. 주성이 안녕. 유유.
야, 그 자리에 맞.
바다.
어!
저기도 뚫려 있다. 여기도 뚫려 있었네. 찍어볼까요?
아빠!
너희 둘이 먼저 찍어주고, 애들 먼저 찍어.
야!
와.
야, 괜찮아.
저 안에 서보세요, 뒤에.
준성아 빨리 가. 야, 겁을 내도 쌍남자.
<laughs>
안녕하세요.
재밌습니까?
엄청 재밌어요. 이제 산으로 돌아갔다가 간다고 했네요.
우와, 날씨가 엄청납니다.
네, 오늘 26도까지.
주성이 왜 한마디 해주세요.
쫄았어요, 쫄았어요.
<laughs> 이제 안 무섭지?
나 재밌는데?
바닥 뚫려 있어도.
네가 더 무서운 거야.
아닙니다.
바닥이 뚫려 있고요.
하늘을
저 대교.
어디요? 아, 진짜네요. 여기는 하늘이 에어컨이 없어도 이 문이 열려져 있으니까 시원해요. 이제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! 왜 이렇게 빨라? 안녕! 오, 인사했다, 인사했다, 인사했다! 이제 산으로 갑니다!
산으로 가겠습니다. 아직 좀 남았습니다.
아, 이제 속도가 빨라지는 시기가 왔고요.
네. 네, 일단은 마음은 안심을 해야 돼요.
자, 이제 빨라집니다. 안심. 자, 이제 슬슬 올라갑니다.
속도가
해찬아, 모자밖에 안
이제 빨라질 것 같은데요.
네.
빨라질 것 같은데, 이제 빨라집니다.
속도가 이제 빨라질 것 같습니다.
빨라질 것 같습니다.
3, 2, 1.
2, 1, 고!
간다!
갑니다! 무서워요! 엄청 빨라! 몰라! 무서워!
우와, 저 위에 산으로 갑니다.
사실 뻥이고 안 무서워! 재밌어!
산이 보입니다.
오, 오, 무서워.
하나도 안 무섭습니다. 쟤는 겁쟁이인가 봐요. 그럴 수 있죠.
이제 완전 산이 나타났습니다.
방금은 바다 view, 지금은 산 view.
오, 3층 전망대. 오, 해찬아, 오.
저기 수영장이다.
아, 저희 영상. 하나, 둘, 셋. 오. 우와. 잘 갔다 오쇼. <laughs> 해찬이도 잘 갔다 오쇼. <laughs> 잘, 긴장돼.
긴장돼.
잘하고 와. 탈출, 탈출, 탈출. <laughs>
시작 버튼이 꺼졌습니다. 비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
그 밑에 요거 눌러줘, 요거, 요거. 또 열로 온다.
가자.